당신은 웃고 있고 주위 사람들은 울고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봐요.
세상에 떠났을 때 주위 사람들 울지 않아요. 참고 있죠. 정신 차리시고.
맞는 말이네.
명언 파괴자 정찬입니다. 들으세요.
인생은 한
김재난 씨, 제가 이겼죠?
아니요, 아직 남았습니다.
예, 계속 들어오세요. 오늘 한 밤새도록 제가 이겨드리겠습니다.
좋을 때나 힘들 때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것 같다.
그게 가장 쉬워요.
왜요? 가장 어렵지 않아요? 꾸준히 하는 게?
아, 좋을 때, 봐봐. 아니, 힘들 때 봐봐, 힘들 때.
응,
다 힘들 때 네가 게임을 했어.
응,
행복할 때도 게임을 하지.
응.
꾸준하잖아. 봐봐. 넘기시고.
쉬는 건 간단하다.
쉬는 거요?
네.
어려워요.
왜 어려워요?
당신 직장에 들어갔어요. 쉬고 싶어요. 상사가 쉬게 해줍니까? 퇴근도 못하게 하는데 넘어가시고. 노인이 박근혜인데 안 빌려줍니까?
실패했을 때 그만두니까 실패인 거다. 성공할 때까지 계속하면 성공이 되는 거다.
뭐라고 실패했을 때,
그만두니까 실패인 거고 성공할 때까지 계속하니까 그게 성공인 거다.
실패한 상태에서 계속하면 파산이에요. 성공하는 경우는 아주 극히 드뭅니다.
오늘 도망치면 내일 더 큰 용기가 필요해진다.
오늘 도망치면 내일 더 큰 용기가 된다. 필요해진다.
어.
뭐라고요? 다시 잠깐만요. 저 까먹었어요.
오늘 도망치면 내일 더 큰 용기가 필요해진다.
방금 말한. 이건 맞는 말이니까 넘어가세요.
꿈은 도망치지 않아. 도망치는 언제나 너 자신이야.
꿈은 도망치지 않는다고요?
네.
도망치는 건 나라고요?
네.
둘 다 도망가고 있는데요?
아, 예, 예. Just do it이요.
Just do it? 그거 나이키 광고?
예.
나이키 짱? 넘어가세요.
인간.
Just do it 할 수 있다였나?
어, 그냥 해라. 일단 해라.
그냥 해란가? 일단 해라?
어.
일단 하면 안 되는데? 한 번 들어갈수록 강하면 약해진다.
방황하면 누구나 약해지기 마련이다. 방황하면 누구든 약해지기 마련이다.
아, 방황하면 약해진다.
예.
아, 방황했는데 센 사람도 있잖아요.
있어요?
아, 방황을 했어요.
네.
다시 말해주세요. 방황하는 거?
방황하면 누구든 약해지기 마련이지.
방황하면 누구든 약해진다.
예.
아, 이건 살짝 맞는 말이기 때문에, 아, 이건 뭘 안 하겠습니다. 넘어가세요.
나를 바꿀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
나를 바꿀 수 있는 건 엄마가 될 수도 있으니까 나가세요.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건 자신의 비하인드 씬과 남의 하이라이트 씬을 비교하는 것과 같다.
뭐요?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자신의 비하인드 씬과 남의 하이라이트 씬을 비교하는 것과 같다.
네. 아, 남과 나를 비교할 때, 상대는 좋은 거, 나는 나쁜 걸 비교한다.
예, 예.
그럼 라이벌이 왜 존재하죠? 넘어가세요.
어,
맞잖아. 라이벌 왜 존재해? 좋은 거 좋은 게 딱 비교할 때 라이벌이 생기잖아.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그게 배의 존재 이유는 아니다.
걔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그게 배의 존재 이유는 아니다.
이거는 철학적인 말이 아니라 맞는 말 같아요. 말 그대로예요. 한국에만 있으면 뭐 할 겁니까?
행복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행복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어,
말이 어려우니까 넘어갈게요.
어, 슬픈 일과 괴로운 일은 언젠가 끝나기 마련이다.
슬픈 일과 괴로운 일은 언젠간 끝난다.
예,
근데 왜 전 안 끝나죠?
언젠가 끝나겠죠?
여자친구가 없잖아요.
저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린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언젠간 끊기겠죠? 이거 맞는 말이네요. 넘어갑시다.
운이 안 좋았다. 어쩔 수 없다. 할 줄 아는 것이 없다라는 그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변명이 될 수 없다.
지금 우리나라 현실인데요? 우리나라 축구 운이 없어서 골을 못 넣었다. 뭐 어쩌라고요? 왜 노력의 결과가 될 순 없잖아요.
어떤 선택에든 후회가 있다.
아, 노력, 모든 노력이 뭐요?
어떤 선택에든 후회가 있다.
후회가 있다. 모든 선택에는.
어,
로또를 사서 당첨됐는데 후회할 거예요? 그건 아니죠? 넘어가세요.
어,
확률이 너무 극악인데.
<laughs> 그렇긴 해. 어,
좋은 걸로만 봤을 때 하는 거지 뭐. 그래서 개소리 짓거리는 거기 때문에.
노력한다고 항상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노력했다.
재벌 2세는
독은 어떻게 쓰냐에 따라 약이 된다.
독이요?
네.
독이요?
독은 어떻게 쓰냐에 따라 약이 된다. 독, 독.
독이요?
포이즌, 독.
그러니까 포이즌 그 독이요?
예.
약이 된다고요?
네.
지금 당장 네 혈관에 꽂아볼까요?
노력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재능이다.
노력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재능이다. 아, 이건 맞는 말이에요.
예. 어,
맞는 건 맞다고 하면 멋있는.
어, 뭐가 이렇게 많냐.
나마나 명언.
내가 써놓은 것만 더럽게 많네. 마음 먹은 날은 럭키 데이. 그렇지 않은 날은 unlucky day.
뭔 개소리야, 이건 또. 마음 안 먹고 나가는데 운 좋아가지고 5만원짜리 주면 어떡해. 돈 주면 어떡할 거야?
어, 돌뿌리에 걸려 넘어진 것을 돌뿌리 탓해봤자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말이 되는 소리야. 어, 그건 맞아. 내가 잘 봐야지. 바닥을.
음. 쓸쓸한 인생에 커피 정도 달아도 되지 않을까?
커피 정도는 달아도 되지 않을까?
어,
그럼 왜 태워 마셔요? 커피콩을 왜 태워요? 그럴 거면 그냥 달달하게 그냥 설탕 코팅해가지고 먹지, 그냥.
그러면은 너무 아프지 않을까?
술이면은 몰라. 근데 커피는 아니야.
음,
그럴 거면 왜 태워 먹어?
과거는 흘러갈 거 어쩔 수 없다. 뭐 이건 맞는 말이네.
어, 너무 당연한 <laughs> 말인데?
어, 사람은 무엇을 잃고 나야 그것의 진정한 본질을 알 수 있다.
무엇을 잃고 나야 본질을 알 수 있다.
어, 그것을 잃고 나야.
그치? 이건 너무 맞는 말이야. 친구를 잃으면 딱 허전하잖아.
어,
좋은 친구. 나쁜 친구면은, 어, 기모찌하고, 아니면은, 괜히, 그럴까.
이거 좀 길어. 어, 여러분은 앞으로 살아가면서 강대한 사회의 흐름의 방해로 원한 결과를 내지 못할 때가 반드시 있다.
말해봐.
그때는 사회를 탓해서 안 되고 부정해서도 안 돼. 그거는 솔직히 시간 낭비다. 그럴 때는 부한 마음을 어떻게 상기시키고 그 사회의 경류에 어떻게 헤엄쳐야 갈지 그걸 생각해야 된다.
마, 이건 맞아. 나의 성공, 실패를 가늠하는 건 사회야.
어.
사회가 개새끼들이.
의욕을 가지고 조바심 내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시행착오를 거듭해보면 언젠간 멋진 결과가 나온다.
난 유토피아를 만들겠어. 시행착오를 하다 보면 멋진 결과가 나온다.
어.
한 번에 되면.
럭키 데이인 거죠, 뭐.
그치. 맘 안 먹고 나가는데 그게 된 거지.
그렇지.
아까 말해, 반박.
어, 즐거운 시간은 언젠간 끝나기 마련이다.
즐거운 시간이 언젠간 끝날 수 있다.
어,
이건 맞아. 항상 즐거울 순 없어. 사람이.
어, 요령은 아니다. 이거. 인생은 사소한 기대를 가지고 사는 것이다.
사소한 때?
음,
사소한 때?
음.
나 엄청 큰데? 사소하지 않은.
어쨌든 기대를 가지고 사는 것이다. 뭐 똑같은 말이지.
비슷하네. 이거 맞다 치자.
좋은 칼은 부러지긴 해도 어지간하게 구부러지진 않는다.
뭐요?
좋은 칼은 부러지긴 해도 어지간하게 구부러지진 않아.
예. 뭔 개소리지? 철이잖아. 아, 맞다. 공업용 다이아지 칼은. 예, 맞습니다. 넘어가세요. 다이아가 휘는 거 봤어? 못 봤어, 나는.
어, 노력하면 어떻게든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아, 맞나? 노력하면 어떻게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은 보장할 수 있다.
What? One more time. 두둥, 뚱, 뚜둥.
찬이 마이크 살짝 넘겨.
넘겨, 그냥. 넘겨. 못 들었으니까 넘겨.
어, 의미 없는 것을 잔뜩 하는 것이 인생이다.
의미 있는 거 많이 한 사람 많은. 죽기 전에 버킷리스트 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호구인가?
어. 자기는 별 고생도 안 하고 맨날 누군가에 의지하는 건 나쁜 짓이다. 맞는 말이고.
그건 너무 맞아. 맨날 부모 탓만 할 순 없어. 사회 탓만 할 수 없어.
계획대로 안 됐다고 그걸 최고의 날이라 볼 순 없다.
뭔 소리야?
계획대로 안 됐다고 그걸 최고의 날이라고 할 순 없대.
아, 일단 성공을 한 거야?
몰라?
성공을 했다면 그 말은 맞는 것 같아.
그냥 오늘, 아, 이거, 이거, 이거 해야지 했는데, 못했네? 아, 이런 거 아닐까?
몰라. 말이 좀 어렵네. 내 대가리로 이해할 수 없어.
몰라. 어, 쉽게 얻은 건 쉽게 사라진다.
끼어든 건 쉽게 사라진다? 아, 이거 맞는 것 같아.
학교에서 어, 뭐,
꽤 친해진 놈들이 금방 사라져. 돈도 금방 사라지고.
학교의 성적이 좋다고 해서 사회에서 인정받는다고 할 순 없다.
그럴 거면은 인서울 왜 해?
그건 나도 모르지.
하버드 왜 가?
음,
대학원 왜 다녀?
그런가?
학업이, 학력이 중요할 때가 더 많지. 지금 우리나라 사회에 고졸인 누가 뽑아?
그거 있지 않나? 고졸 전용?
웬만하면 안 뽑잖아.
음,
대기업 같은 엄청 드문 경우 빼고.
이 세상에 반드시라는 말은 없다.
그지?
음.
말이 왜 없? 지금 당신이 말했잖아. 역시 개소리 잘.
거짓말을 할 때 중요한 건 거짓말의 내용이 아니라 왜 거짓말을 하는 상황이다.
그렇지? 왜 하냐가
음. 양심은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작은 소리이다.
양심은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작은 소리 중 하나다?
음.
양, 그런 소리? 그건 개소리야.
한 번 만난 건 잊지 못한다. 기억해내지 못할 뿐이다.
뭐, 한 번 만난 거 기억해내지 못.
한 번 만난 건 잊지 않지만 기억해내지 못할 뿐이래.
맞아. 그건 맞죠.
음,
내가 중3 때 내가 너가 널 알지만 누군지 몰라. 이거
예?
한 번 봤잖아. 1년 동안.
어.
그러니까 알게 난 거지. 많이 안 친해서.
어, 팀이라는 것은 서로서로 좀 도와서 100%가 아닌 같이 합쳐져서 100%가 되는 거다.
아, 이건 맞아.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가 그렇기 때문에 맞. 쓴 개새끼들.
지나간 일은 일단 후회하지 마세요. 우선 현실을 직시하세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하면 됩니다.
지나간 일 후회해봤자 웃기는 건 많어. 넘어가.
음,
역사를 그럼 왜 배워? 과거 일이.
그것도 맞긴 해.
과거에서 해답이 나오거든.
주변이 시끄럽다는 건 즐거운 거다.
무슨 개소리야. 아니, 주변이 시끄러우면 사람이 죽어서 울 수도 있지. 울어가지고 소리가 시끄러운 걸 수도 있고, 어떤 놈 미쳐가지고 소리 지르고 다닐 안 해.
음,
상황이 많아.
음, 인간관계의 기초는 배려지만 너무 배려만 하면 안 된다.
어, 맞아. 너무 배려하면 호구로 봐.
사람들은 100번 잘해준 것보다 한 번 못해준 걸 기억한다.
어, 이거 너무 전곡을 찌르. 한 번 실수하면은 그거 가지고 계속 물리잖아.
음. 아무리 어려워 보이는 관계일지라도 마주하는 것과 피하는 것을 하면 안 된다. 가장 안 되는, 하면 안 되는 것은 이대로 멈춰 있는 것이다.
어, 맞아. 내가 미민이랑 친해진 게 그거거든.
뭐,
처음에 짝꿍 됐거든. 첫 번째 자리 바꿨을 때.
음,
근데 그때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나중에 되게 친해졌어. 일단 뭘 해봐야 돼.
음.
빼려고만 하면 안 돼. 걔가 말 걸어줄 때까지 기다리면 안 돼. 내가 느낀 거라.
이거 우리 영어쌤이 해준 말인데, 사람 안에는 흰색 개와 검은색 개가 싸우고 있는데, 여기서 누가 이기나요 했을 때, 너가 흰색 개에게 밥을 주면 흰색 개가 이기고, 검은색 개한테 밥을 주면 검은색 개가 이긴대.
왜?
쉽게 말해 네가 마음 먹은 대로 살래.
검은 새끼한테 밥을 줬어.
어.
근데 흰 새끼가 불독이야. 검은 개는 치와와고. 그럼 어떻게 이겨? 너 너무 막 갔나? 이건? <laughs>
어.
이제 맘 간 대로 살면 되지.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짓은 자신의 성공의 기준을 타인으로 평가하는 것이다.
그럴 거면 멘토가 왜 있어?
멘토가 왜 있냐고?
그럴 거면 나의 우상은 왜 있고?
위에 멘토 명언 있었는데 기다려봐. 멘토라는 것은 꼭 옳은 길만 인도하는 사람이 아니다.
오, 옳은 길 인도할 수 있잖아. 아, 아, 아,
또한 자신의 길을 이끌고 가려는 사람도 아니다. 그저 수많은 길을 보여주고 그 옆에서 우뚝 서서 마치 표지판처럼 안전하게 길을 인도하는 사람이다.
안전해? 아, 그럼 멘토 나쁜 새끼네.
왜?
위험해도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지. 시도가 중요한 거야.
그렇대.
근데 아까 그 말은, 그럴 거면 우상이 왜 존재하냐.
우상?
나 네가 축구 선수야.
음,
호날두가 우상이야.
음,
그 사람처럼 되고 싶잖아.
음.
나 아까 그건 뭐라 그랬지?
어, 자신의 성공 기준을 타인으로 평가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스포츠는 냉정한 세계인데 성공과 패배가 분명히 나뉘는 그 몇 명의 사람 가지고.
음,
됐어, 넘겨. 그런 경우가 있다. 하는 거지.
앞을 보면 너무 험해 보인, 아니, 잠만. 앞을 보면 너무 험해 보인다. 하지만 지나오면 아무것도 아닌 길이 되어버린다.
아, 이건 맞는 것 같아. 선생님한테 지금 당장 혼나는 건 무섭지만 딱 끝나고 나면은 별거 아니었어. 근데 괜히 긴장하고 쫄아서 지랄 염병을 떤 거였지. 졸라 멋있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제대로 구분해라. 괜히 무리해서 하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무리하지 말라.
음,
아, 이것도 맞는 것 같다. 아, 너무 무리하면 어느 것 하나는 맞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